팀장님이 생각하실 때 가장 골치가 아픈 남자 bj 누가 있을까요?
K요.
아, 제, 아니 제가 왜요? 아니 아저씨.
아, 맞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가서 가을 결 데리고 오세요.
아래!
야! 야!
지비! 지비다!
집이!
실패!
아, 집이 많이 봤다, 이거. 아, 그럼, 그러면, 남이 형도 괜찮던데.
그러면, 음.
난 일단, 여섯 마리 데리고 올게.
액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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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계.
아, 고맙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안에서 우리 보면 병신 같겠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아니죠. 우와, 이 새끼는 만다리 돌파! 이거 같은데? 하자마자! 이거 같은데, 안에서? 아, 피케이 쓰리로 가자고요?
야, 근데, 근데, 근데 이 와중에 세아는 또 여자를 데리러 갔다.
예. 오늘, 어, 생일 파티에 자기도 불러달라고? <laughs>
바로 올 것 같은데, 바로?
예.
어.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어, 진짜.
어. 피케이 쓰리? 어. 좋됐다. 만천 명 돌파했다.
이만달에 한번 찍을까?
여기서 살짝 이백 명 정도 더 채워주고, 보르시아 바꿔 넣어주면서, 예.
와, 이 새끼. 야, 니, 내 방송 많이 봤네? <laughs>
이 개새끼 뚜껑 열어! 뚜껑 열어, 임마!
야, 그래서 이천 명 더 오르게 하는 방법 알려줄까?
예? 어떻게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주 뭐, 우아하고 있네. 야! 만다리 축가포. 저 사이에서 또 새하고 역캠 섭외하러. 이야. 방금 그 발길질로 사백 명 늘었습니다.
아, 진짜가?
예.
내 진짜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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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야! 육백 돌파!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육백 돌파!
자, 입장하십니다.
<laughs>
아, 기훈이가 우리가 절로 와.
야!
우리가 절로 와.
팔기통!
야, 야, 발, 발기통이랑 그림하지 마라.
예, 알겠어요. 아, 저 나가다.
자, 일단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쪽이 먼저 했잖아요.
선생님 인터뷰 한 명 진행해주세요.
예. 아, 제가 하시겠습니다.
아, 우리, 아, 기훈씨, 기훈씨 같이 이렇게, 어, 같이 하시죠.
아니, 시청자 늘리는 방법 이거지. 일로 오세요.
아, 이, 이 새끼 써야죠.
중간에
중간에 한
예, 예.
잠깐만, 예.
번만 <laughs> 부탁드릴게요.
아니 근데 방금 내가 잘못 들었나?
저희 봉준님 입장하십니다.
기훈이가 나보고 이 새끼 있어야죠 이러는데?
<laughs> 써먹기 딱 좋다.
아, 아니, 너네는 왜, 아, 우리 남이 형님이랑 왜 방송 안 하고 먹어요?
어.
방송 원래 방송 술 잘 안 먹어가지고.
오케이, 그러면은 인기 투표 한번 가. 우리.
어.
너랑.
아니 아니 남자 다 해.
오케이.
남자 다 해? 오케이.
어, 남자 다 해.
자신 있어요.
어, 당연하지.
카미야!
오케이. 카뮤씨.
카미야!
아, 진짜 죄송해요.
잠시.
자, 잠깐만.
카뮤씨.
분영자님.
명자님 뭐야?
아, 근데 이거는, 봉, 봉준이가 가장.
아, 그래 해봅시다.
네. 자, 인기 투표 한번 가봅시다. 자, 다 돌아요. 다 돌아요, 네 명. 어, 네 명.
아, 진짜.
아, 근데 전 자신 없어요.
아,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아, 진짜로.
아니, 자신 없어요.
저도 자신은 없지만은. 자, 삼, 이, 일 하면은 선택하는 거예요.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백, 아, back hug는 줄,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진짜.
아, 작전, 작전 짜지 마세요. 아, 그리고 야만 가지기 없습니다. 야만 가지기 없습니다.
결혼한다는 마인드로 가셔야 됩니다.
결혼이요? 결혼하기 싫은데.
매력 어필.
아, 자기, 자기 스타일인 사람?
잠시, 매력 어필하신 거예요? 주빈이 혹시 차 안 들어갔지? 잠깐, 잠깐.
갈게요. 자, 빨리.
하나, 둘, 셋 하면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연치가 하나! 오케이. 아, 자, 훈훈하네.
지현아 고맙다.
훈훈하네.
아니, 겨울님. 하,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아니, 그게 아닌데.
성공하고 싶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 그럼 이유를 물어봐야지. 봉준이를 선택한 이유.
저 여기서 그랬잖아.
아, 아, 예. 그럼 또 세야 누가 선택했어?
저요.
와, 가을이가, 가을이가 세야를 선택한 이유는?
아니, 돈이, 돈이 없나?
네.
<laughs> 아.
차 보고 선택했어요.
자, 우리 남이 형님은 왜?
그러면, 남이 형님 왜 저?
내가 밀었어. 네, 자기가 남아서.
아, 아.
아, 아, 잠시만.
아, 네, 제가.
아, 근데, 아, 다 진심으로 안 했어. 맞지?
나 진심인데?
어?
아, 아니, 그러면!
아, 오케이.
와, 이 새끼 지한테 원래 다 와야 되는데 안 와서 그래.
아니, 지현이 진심입니다. 우결, 우결할게요.
갑자기?
입구라서, 입구니까.
아, 예, 예. 오, 갑자기?
그러면, 이번엔 저희가 선택 한번 할게요.
오케이!
뒤로
어, 그치.
좋아!
돌아주세요.
좋아!
뒤로 돌아주세요.
황금천재야.
오케이.
뒤로 돌아주세요.
자, 뒤로 돌고, 눈 감으셔야 됩니다.
진짜로 작전 없이 하자, 우리.
어, 그치. 야, 진짜 눈 감으셔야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기훈아, 잠깐만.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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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예?
어, 자, 갑니다.
오케이, 갑시다.
자, 갑니다. 자, 뒤로 돌아주세요. 하나, 둘, 셋.
잠깐! 제가 있어요!
아. <laughs> 아, 에이, 장난이죠, 장난이죠.
아, 아, 장난이고, 다시, 아, 제대로 할게요.
아, 장난이죠.
아, 제대로 할게요.
아, 장난이죠.
예.
아, 여기 문이 너무 앞이어가지고 여기 가서.
아,
어. 아니면 저희 이쪽 모텔로 들어가죠. 아, 여기 방, 아, 방송을 위해서, 방송을 위해서.
아, 여기. 아, 들어가주세요.
비 오니까. 아, 아니, 비 오잖아요.
커플 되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아, 커플 되면 바로.
아, 미친. <laughs> 미친.
이거는 림보 가자!
자, 야, 세야야! 만 삼천 명!
감사합니다. 빠르게 할게요, 빠르게 할게요. 네.
이중이 진짜.
어.
아, 근데 여기 차, 차, 차. 자, 그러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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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근데 저 지금 잠 다 깼습니다.
카메라 찍어줘.
아니, 근데 모텔 입구에 이렇게 하면 좀 약간 그렇긴 한데.
아니요, 잠깐만요.
어. 아니, 빠르게, 빠르게. 아, 빨리 갑시다. 아, 진짜로.
자, 뭐, 가세요.
아, 빨리.
하나, 둘, 셋, 바로 하게 하자.
아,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어필, 어필.
어, 어!
오!
우와!
오케이, 나 겨울이, 씨발.
야, 어필, 어필.
오.
아니, 뭐해요, 솔직히.
연인이 어필 있나요?
네?
연, 어, 어필?
아니, 나 연잉이.
아, 지금 문신 보여주신 거예요?
아니, 정신 없어요.
아, 아, 놀래라. 깜짝 놀랐네.
오. 문신 아니고, 두드레기.
예. 아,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예. 아, 잠시만. 차
아,
아, 차 온다, 차 온다.
지나가고.
죄송합니다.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차, 차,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예.
저는 정했습니다.
예, 아, 저도 정했어요. 갈게요. 하나, 둘, 셋.
백허그 하면 되나요?
백허그 하면 되나요? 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우리 봉준 씨 고맙습니다. 만 삼천 고맙습니다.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세아씨.
아, 고맙고요.
좋았죠?
림보랑 아주 좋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하고요. 우리 케이씨 감사하고요.
어. 아, 우리 고생하신 여성분들. 아.
이제부터 진짜다, 임마. 고맙습니다.
자, 자.
이렇게 가지고, 준코 가자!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그럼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 한 분씩 그래도.
너 밀크 없나?
여기가 나미 양님.
네, 아, 안녕하세요. 저 매일 밤 열 시에 방송하고 있고요.
나미상!
게임하고 소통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
아우, 비지 나미 양님. 자, 뭐.
재밌었어요.
야, 가을이.
가을이, 비지 가을이.
너는 소개할 필요가 없다.
어, 왜 나한테 왜 그래? 킹크래지야!
야.
근데, 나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가을이 낮술 먹방 잘 봤어.
확실히 매력 있다. 응. 예.
낮술 먹방 진짜 잘 봤어.
나, 나, 못, 나 못 봤는데, 아.
어, 진짜 잘 봤어.
보성이 오빠한테 한마디 하세요. 보성이 오빠한테 한마디 하세요. 보성이 오빠 보고 싶어요. 아, 저희 찜질이 오세요.
야.
아, 근데 아파.
근데 그게 보성이가 보고 싶다는 게 남자로 생각하는 거 아니면 비제이로서.
아니, 이제 너희, 이제 너희 다 했으니까 꺼져.
꺼져.
뭐, 이 새끼 뭐야?
어, 야, 이 새끼, 어, 니가 꺼져, 개새끼야.
이 씨발, 시대가 어느 시대야?
아, 봉준 씨.
야, 봉준아! 만명 빠진다, 빨리 와라!
안녕히 가세요.
아니, 아니, 하나 말할게.
싸운다, 타.
무비 형이 데리러 왔네, 이클.
아니, 나중에 좀 하다가 심심하시면 연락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중에.
밤에 혹시 술 한잔 하고 싶으면 오늘 저한테 다 전화하세요.
어. 어? 아, 우리 가, 어?
아, 근데 여기 분위기가.
근데 진짜 이 시간에 밥 처먹었겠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지금 여기서 밥 안 먹어도 배부른 사람 한 새끼 있을 것 같은데.
누구요?
저요?
시청자 많이 먹었어.
아, 여러분들.
야, 지금 몇 달이냐?
아, 저기 집에 가시는 거죠? 네. 대본. 저 가다가 떨궈 주실래요?
아, 니 차이 여기 있잖아.
버릴게요.
아,
버린다고요?
자, 그럼 지현님도 인터뷰 좀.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원이에요. 나중에 방송할 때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감사해요.
야, 지현이 진짜 예쁘다. 정말 내 스타일이다.
뭐?
네 스타일이 아닌 여캠이 누군데?
예?
그니까, 오빠, 오빠 스타일.
네 스타일이 아닌 여캠이 누군데?
가을이요.
나한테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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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가을이 진짜 운대 줘.
아, 가을은 장난이야.
어, 가을아, 어.
아니, 이뻐.
어.
네가 제일 이뻐.
울지 마, 짜증나니까.
그러니까 가을이가 요즘 좀 약간 비제이들이 섭외 같은 거 할 때 또 가을 막 이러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저는 글래머 좋아해서 가을이는 뜨던데요?
아니, 우리 겨울님 마지막으로. 네.
겨울이 정말 예쁘다. 음.
보미님 한 번만 안아봐도 돼요?
아!
장난이에요.
아니, 안아, 안아보세요.
보미님! 아니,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보미님 팬이에요. 팬이에요.
어, 예.
야, 봉준아. 이거 티 벗고 하는 게 어떤데?
우리 겨울아, 나 허락 맡을게. 가을아, 나도 간다.
어, 네. 어.
뭔데, 오빠, 거기서.
아니, 뭐.
오빠, 가셔야죠.
아니, 난 딴 거 할래. 어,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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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잠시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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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으려고요.
아니, 아니, 그, 약수터, 약수터 갖다 주세요?
닦으려고요. 아가리 찢어버린다.
아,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아,
아, 진짜 비, 비 오는데 인터뷰해서 너무
얘들아, 밥 많이 먹어.
이게 지현이, 겨울이, 가을이, 남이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들아, 밥 많이 먹어. 가을아, 장난인 거 알지?
야, 잠깐. 대세야. 일 점 사까지 올라갔다는데. 야! 바꿔와. 야! 빨리 바꿔와! 우리도 유튜브 올리게!
잠시만요.
빨리 갔다 와!
저기 찍어주세요.
빨리 갔다 와!
똑똑똑. 저기 두 분, 잠시만 옆으로. 잠시만 옆으로. 두 분, 잠시만 옆으로.
야, 여기가 강남 밀카페였으면 좋겠다.
인터뷰 조금만.
아니, 여기가 파라다이스네. <laughs> 근데 저 새끼 지금 대표, 대표님 테이블에서 여자 빼오는 걸 알지?
잠시만. 대표님 저, 대표님 자리인데? 큰일 난 거 아니지, 이거?
어.
오케이, 나는 바로 찌, 찌 있어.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대표님.
왜?
와, 또 소아 누나랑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아, 와.
걸그룹 출신이시래.
진짜
어,
와, 걸그룹
예쁘다.
진짜로.
출신.
안녕하세요.
진짜 예쁘시다.
아니, 대표님 표정 안 썩었어? 누나?
왜?
아니, 옆에 테이블에서 같이 밥 먹고 있는데.
아, 어디 가냐고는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이거 혼나는 거 아니야? 아, 간단하게 그러면은 대표님 자리 있었으니까 인사 한번 하고 갑시다. 이거 혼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인사 한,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bj 천수아입니다.
와, 서하나 예쁘다.
안녕하세요. bj 유정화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정아님도 예쁘다.
고, 고마워요. 왜냐면 대표님 때문에 빨리 음.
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어, 고맙습니다.
아니, 저 새끼 일 점 사
번호 받으셨죠?
어, 번호 받.
깨졌거든. <laughs> 그래서 보내는 것 같은데.
아, 고, 어, 그렇지.
잠깐 인사하려고.
한번 안아주려고.
아, 떡락 중이네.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아, 대세가 실수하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 새끼 도와나는 왜 안 불러?
그년이 누구예요?
감사합니다.
어, 어, 나 이제 그쪽으로 갈게.
나 연락할게.
알겠어.
식사하고 있는 그래서.
응, 가.
이제
예.
희생 불가인 것 같은데요?
아니, 한 명 있어.
누구예요?
소조주 데리고 와봐.
아, 서졌죠. 오케이, 갔다 올게요.
아니, 격투기 선수 두 명 다 데리고 와.
아! 새끼 또, 아, 또 깡패 시킬라 그러네.
와. 죄송합니다. 아, 저는 티셔츠 찍어주려고 했죠.
근데 그 재밌냐?
왜 쓰라 새끼들아.
아, 진짜, 아, 진짜. 근본이 그냥 깡패네.
제 깡패 이미지 누가 다 만든 줄 아시죠? 저 새끼 두 명입니다.
야, 얘가 만들었어.
왜 나야? 아니? 너야, 이 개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광어 새끼. 어.
아니야. 야, 근데
잠깐만, 저 문어는 뭐야?
뜻박이 벌써 밥, 밥, 다 먹.
오빠가 밥 다 먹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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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불락하네.
어, 담배 피는구나.
어? 우리는 많이 먹었다. 어.
형님 오늘 바로 가신다고요?
어? 지금 바로 못 가고 있네. 어.
아, 우린 밥보다 방송이 먼저라 가지고. 저희는 방,
오늘 무슨 나무무기 일 년 탄생일
찍어, 찍어, 찍어봐, 찍어봐.
돌잔치예요, 돌잔치.
어. 누구야?
저 새끼 진짜 미친 새끼다, 진짜. 아, 영민이 형 왜 데리고 오는 거야?
아니. 내 라이브로 오네.
야, 놔두고 가자, 카메라.
예? 아, 놔두고요.
카메라 놔.
알겠습니다.
아니야, 왔어, 왔어.
아프리카 최고의 전문 크루 서저츠 입장하십니다.
이야!
예, 한 손에, 한 손에 봉화 대신에 고추를 들고.
야! 오!
오케이.
야! 와, 저 노도님 또 월클인 척 하는 거 봐.
아, 아니, 아니야.
아, 진짜.
아니, 요즘 방송이 그렇게 잘 되시니까.
아, 노도님 또 월클인 척 하는 거 봐, 진짜.
음. 아, 잠깐만! 너무 모기가 뭐야?
왜, 그, 뭐.
너무 모기가 뭐냐?
노도, 노도의 노자.
오케이.
어!
이대는 형님이군요.
어? 내년 엠씨 분이시네?
어, 맞네? 어, 왜, 왜 나무목이 됐어?
아니.
왜?
난 처음 봤어요.
뭘?
내 눈으로.
뭘?
나무 다 심고 나니까 쫄래쫄래 뛰어오더라, 이렇게.
아이. 어, 잠깐만요, 세아씨.
네.
일 점 사 다시 돌파!
아니, 아니, 서졌죠. 예. 한 번씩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아니, 누가 대장이야, 여기서?
없어요.
아.
아.
아니, 근데, 나는 인호 형 있는지 몰라. 형님 맨키로, 맨키로즈 아니에요?
어? 아니.
형 맨키로즈 아니에요?
형이 존목이랑 존목은 다 가입하셨네요?
아이.
그래?
닥쳐, 그 새끼. 그건 나야, 이 개새끼야.
아, 너야? 아, 미안해. 어.
그건 나야. 어.
아니, 근데, 잠깐만.
예?
너희 반응이 왜 이래?
아니, 그냥, 뭔가 남자 있으니까 몰라.
아니, 아니, 너희 반응 왜 이래?
쩍찌끈하고. 어, 아까 그
아니, 방금까지 개 열심히 했잖아.
음.
우리 잠깐 들어가 줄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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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난 너무 편해서 그렇지.
어.
잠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인터뷰 시작해볼까? 아, 그러면 좀 약간 첫 번째 질문부터 좀 세면 안 되니까 세아님부터 질문 한번 해주세요.
아. 아니, 지호 누나는 왜 방송 열심히 안 해, 근데?
나 요새 열심히 하고
아, 진짜로? 아니, 종목질은 하고 있지, 그래도. 어? 지금 종목질은 하잖아. 요새 안 보여?
아, 목욕탕 가. 어.
목욕탕을 가?
어.
왜?
씻으면, 씻으면서 얘기하지.
어, 진짜? 누구 누구 가는데? 목욕탕 멤버가 누군데?
우리 둘.
어.
이설.
어?
이채희.
잠깐만.
윤.
야, 씨, 이 새끼 화성이 뭐야, 미친 새끼.
거기 목욕탕 어디야?
이 새끼 뭐야? 화성 뭐야?
어, 목욕탕을 가? 다섯 명이서? 와.
언제 가기로 했는데?
원래 한 일, 이 주에 한 번씩 가.
어, 일, 이 주에 한 번씩 가?
조만간 또 가야 돼.
또 우리 컨텐츠 찜질방 가자, 컨텐츠로.
도아가 생각하는 진짜 이 여자가 이 분의 몸매가 최고인 것 같다.
어,
진짜로?
와.
왜냐면 언니야 골반이 막 이렇게 있어.
아, 근데, 아, 나 미쳤나봐. 아, 씨발, 나 상상했어. 아.
야, 이씨.
오, 오, 오.
아!
아이고, 휴대폰.
나는 휴대폰보다 시청자들 행복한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뭐, 나는 뭐, 내가.
아, 아, 뭐야.
아, 뭐야, 씨.
아니야.
뭐야.
아,
미친 새끼가.
오랜만에 도코토 좋았다. 오랜만 도코토 좋았어. 그리웠다. 어, 그리웠어.
감독님 카메라 잘 잡아주세요.
예.
아, 각이.
와! 와, 뭐야. 어, 누나, 와, 누나 대박이네. 진짜.
근데, 준기야, 액정 나갔네?
진짜? 어?
어디?
밑에.
밑에 나갔네?
어? 괜찮다.
괜찮다. 오케이! 새로 살아가자!
나도!
아, 그래?
괜찮다!
야, 이거는 케이크잖아!
어, 어, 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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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아이고, 시청자분들, 미엄미.
야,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아, 만 오천 돌파 있다!
어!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나는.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일 점 오 돌파!
어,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이제, 이제 가자.
어, 이제 가, 이제.
이제 가야 돼.
어,
먹고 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우리 지금 배불러.
어. 아, 진짜?
배불러, 진짜 배불러. 누나 밥 먹으러 가.
와.
아, 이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 뭐. 고마워, 고마워.
우리, 우리 이제.
와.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가,
어, 고마워, 도아야.
오늘 밥 많이 먹어. 오늘 밥 많이 먹어. 어. 이제 가야지.
아, 다들 피해 잠을 안 잤다 해가지고.
나도, 나도 잠 안 잤어.
오케이, 오케이.
뭐, 뭐, 먼저 들어가, 먹어.
어.
가라.
고마워, 고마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역시.
잠깐만.
한잔 좋았어요.
세야, 세야. 출동해라.
아니, 아니야, 이제 끝이야.
이제 끝이야. 너무 하면 재미없어.
이제 가.
어, 너무 하면 재미없어.
와, 근데 피케이 좋았다.
고맙습니다.
아니, 저녁에 와라. 생일 잔치 와라.
야, 야, 근데 우리 존나 웃긴 거 알려줄까?
뭐야?
여기서 방송한 지 한 시간 됐대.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여자 될 거다!
아, 일호 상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일호 상계
아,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아, 진짜.
아, 나중에 만약에 진짜 할 거 없으면 나 불러줬으면 불러줘.
아, 대세 진짜 지금 이백사십 시간 한다고 너무 고생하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세야 진짜 고생해요, 여러분들.
이백사십 시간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아프리카 봉준이 말고 못 하는 건데, 진짜 세야 너무 열심히 하니까
여러분들 팬가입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봉준 팬분들, K 팬분들, 고맙습니다.
아니다, 안 할게, 씨발.
아니, 기훈씨.
예?
사랑해요.
제 팬들은 제가 고맙습니다.
아, 팬가입 고맙습니다. 팬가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안녕.
어, 고마워, 고마워.
갈게.
고마워, 봉준 고마워. 기훈 너무 고맙고.
아, 와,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형님들, 잠깐이나마 낮 시간에 웃음 선사드린다고 생각합니다. 팬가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추천, 질차. 예.
아유, 팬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 밥, 나도 밥 좀 먹어야겠다.
어, 형님들이 밥 좀 먹고. 저희는 씻으러 갈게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데, 오늘 방송할 때 텐션 있죠? 다 써버렸네.
아, 근데 우리도 살짝 고민 중이야.
아, 뭐요?
반방송 이걸로 툭 쳐주면 안 되냐?
아니, 한 시간을 해버렸어.
아니, 그만큼
아니, 너무 높이 뛰었어, 형님.
음.
이거, 이거 명짜리인데.
그냥, 엄청 재밌더라고.
갈게.
어, 가, 가.
아, 네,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